안녕하세요. 오늘도 타로케이크를 찾아주신 우리 달콤 여러분 반갑고 환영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요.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카드 한 장 골라주세요. 네, 보이시는 이미지나 위에 있는 스톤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고르실 시간 드릴게요. 맨 앞에 있는 우리 아쿠아색 스톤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골라주신 우리 달콤님들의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향한 그 사람의 현재 마음이 어떨까? 네, 누군지 마음속으로 생각하신 거죠? 네, 그 사람의 현재 마음 한번 첫 번째 카드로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상대방이 달콤님들을 향한 느끼는 감정, 네, 현재의 마음이잖아요. 음, 지난 마음도 아니고 현재의 마음은 음, 좀 이 마음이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부분이 있고 되게 조급한 마음도 많이 생기고 빨리 좀 마음을 얻고 싶고 잘 되고 싶은데 그 생각만큼 잘 되지가 않아가지고 마음이 아프다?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다? 음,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이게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상황이 너무 많아서 어떤 상황이다라고 딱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지만 두 분이서 좀 얽히고 설킨 문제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그 문제들이 좀 답답하게 흘러갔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든 좀 빠르게 좀 해결을 하고 빨리빨리 좀, 음, 나에게 좀 답을 줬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달콤님들이 좀 애간장을 태우고 있는 경우나 좀 달콤님들이 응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 상황 속에서는 이 상대방은 빨리 답변을 받고 싶다. 너의 결정이 무엇인지 빨리 나한테 말해줄래? 달콤님들과 만났을 때 그 상황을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하면서 계속 그리워하고, 음, 지금은 이렇게, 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지만 나는 너랑 빨리 하나가 되어서 뭐든 하고 싶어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어, 마음이 조급해요. 빨리 잘 되고 싶고 아무래도 썸의 관계에 있는 분들이나 뭐 이렇게 밀당을 하고 있는 상태이거나 이런 상황이신 것 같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빨리 답변이 와서 빨리 안정적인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고, 어, 네가 나만 바라봐 줬으면 좋겠고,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를 연결해주는 누군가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어요. 중간에서 누군가가 해줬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 현재 마음 이렇고 다음 행동은 어떻게 할지 한번 그 다음 카드로 볼게요. 과연 행동을 할지. 음. 미니 카드로 한번 볼게요. 미니 시리즈인가요? 튕겨서 보겠습니다. 작기 때문에 보기가 어렵. 음. 아이고, 난리 났네. <laughs> 쇼타로라고 제가 되게 미니미 애들을 준비했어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음, 이 사람 되게 못 참고 움직입니다. 움직이고요. 저 마음이 감정이 흘러넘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안 움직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행동은 마음을 표현합니다. 너무 좋아한다고, 우리 만나자, 사귀자, 이런 걸 제의를 할 것 같아요. 음, 그런 걸 제의를 하고 어, 많이 존중을 해줄 것 같거든요. 우리 일 번 달콤님들을 많이 존중해주고 사랑해줄 것 같고 그런 마음을 많이 내비쳐요. 마음을 굉장히 흘러넘치는 이 마음을 서슴, 서슴지 않고 숨기지 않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표현을 하고 내가 잘해줄게. 앞으로 너의 의견을 다 수용해주고 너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우리 무지갯빛 미래를 그려가보자 라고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적극적이네요. 역시 이렇게 좀 마음이 조급한 만큼 막 달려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달콤님들과 핑크빛 미래를 그리고 설계하는 쪽으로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일 번 분들은 사실 더 설명해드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어, 이 많은 부분으로 좀 만족을 주려고 하거든요. 달콤님도 많이 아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더 많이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다가오실 거예요. 그럴 때 우리 달콤님들께서 어, 그 마음을 또 잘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을 뽑아주신 달콤님들 오늘 쇼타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짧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따뜻한 댓글 잊지 마시고 가세요. 네, 그럼 다음번에 보도록 할게요. 달콤 빠이. 네, 이번에는 이 번을 뽑아주신 분들, 나를 향한 그 사람의 현재 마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달콤님들 향한 마음이 어떨지 상대방의 마음 보도록 할게요. 네, 그 상대를 생각하시면서 네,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번 뽑아주신 분들은 상대방과 좀 많은 이슈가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이 Ten of Sword가 첫 번째 나온 거 보니까 굉장히 서로를 상처를 주고 받았거나 아니면은 이별했던 연인, 이 연인이 아니더라도 두 분의 관계가 완전 끝났다라고 생각될 만큼 좀 아프게 끝나거나 끊어진 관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 상대방도 굉장한 많은 상처를 받고 많이 힘들고 버거운 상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너무 버겁고 힘들고, 근데 어, 달콤님들 향한 마음이 낮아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상황을 좀 이겨내고 다시 관계를 새롭게 재정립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매불망 이렇게 이렇게 음, 마음을 들고 있죠. 이렇게. 근데 마음을 들고 있지만 이 마음을 또 막 이렇게 마음껏 표현하거나 하지는 못하고 이 마음을 내려놓지도 못하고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달콤님들 향한 마음을 간직하고 있어요. 간직하고 있고 분명 좋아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도 보면 그쵸. 이렇게 어, Ten of Cups가 나왔네요. 음, 정말 네, 이 메비우스의 띠가 보이시나요? 이 영혼을 상징하는 이런 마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달콤님들과 앞으로도 계속 계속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음, 끝이 없도록 함께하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마음은 이렇거든요. 상황은 어떤지를 어, 오늘은 쇼타로라서 보진 않았지만 상황이 좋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어쨌든 달콤님들 향한 마음은 아직까지도 너무 소중하게 간직을 하고 있고 어려운 것들을 좀 이겨내서 우리 관계가 다시 회복됐으면 좋겠고 다시 새롭게 뭔가 이 관계가 정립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안에서 좀 복잡한 문제들은 잘라버리고 마음 하나만 보면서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생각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달콤님들 놓지 못해요. 놓지 못하고 마음은 계속 흐르고 있어요. 달콤님들에게로. 이 사람 생각보다 좀 마음이 깊은 것 같거든요. 자신도 모를 수 있지만 좀 깊은 마음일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다음 행동, 다음에는 그러면 마음은 이러한데 행동은 어떻게 할지 그 다음 행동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저 작은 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타로니까. 음, 고민과 갈등이 여기서 나왔네요. 끝없는 고민과 갈등이다.
음. 네. 역시나 어, 많이 충돌하는 것 같아요. 자신 안에서. 음. 어떤 결정이 옳은 결정이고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고 마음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고 막 이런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갈등하네요. 계속 그쵸? 이 두 개를 놓고서 어떡할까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이 고민과 갈등과 힘든 이런 마음의 싸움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요. 빨리 벗어나고 싶고 빠르게 벗어나고 싶고 이 고민과 갈등을 떠나서 진짜 좀 명확한 그런 쪽으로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있는데 그게 좀 생각만으로 끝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움직임이 없어요. 자기 생각 속에 갇혀서 꼼짝을 못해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분명히 어, 발은 여기 묶여있지 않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거든요. 움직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나아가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 꼼짝없이 이렇게 좀 이렇게 갇혀있는 듯한 자기만의 생각에 갇혀있고 뭐, 예, 여러 가지 이렇게 뭔가 생각들이 많겠죠. 생각들이 많고 여러 가지 뭔가 어, 상황들이 계속 떠오르고 한마디로 방법을 못 찾는 거예요. 자기 안에 생각이 속에 갇혀서 방법을 못 찾는다. 앞으로 나아갈 방법을 찾을 수가 없다. 나는 이 고민에서 진짜 벗어나고 싶고 떠나고 싶고 우리 관계를 향해서 한 발 전진하고 싶은데 생각만으로 이제 그치는 거죠. 음, 행동이 없다. 이 사람의 행동이 또 바뀌었을지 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뭐 리딩으로 한 번 더 checking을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 번을 뽑아주신 달콤님들의 리딩, 오늘은 쇼타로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답답해 하시지 마시고요. 네, 응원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리 짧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따뜻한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달콤 바이. 이번에는 우리 삼 번을 골라주신 달콤님들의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람의 현재 마음입니다. 음, 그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리딩 들으시고요. 현재 마음에 대한 거 뽑아보도록 할게요. 상대의 현재 마음, 달콤님들을 향한. 음, 되게 자기 스스로 되게 많이 냉철하게 생각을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 음, 달콤님들에 대해서 요리조리 많이 생각을 해보고 막 분석도 해보고 막 재보기도 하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혼자서. 음. 근데 음, 아무리 생각해도 너만큼 나한테 잘 맞고 잘 맞춰주고 나한테 흡족함을 주는 사람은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좀 우리가 만나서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달콤님들을 생각하면 마음의 흡족감이 좀 큰 것 같아요. 상대방으로 하여금 만족감을 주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되게 달콤이 원하는 마음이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결혼까지도 해, 하고 싶은 상대, 음, 상대. 아, 자기가 굉장히 냉철하게 생각을 해보고 요리, 요리조리 생각을 해봐도 달콤님만한 적합한 상대는 없는 것 같다, 나한테. 나의 이제 연인으로서, 나의 대상자로, 음, 나의 사람으로 굉장히 적합한 사람인 것 같다. 우리는 정말 잘 맞을 것 같다. 그리고 잘 맞지 않는다, 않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노력을 하면서 이런 부분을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으로는 굉장히 다, 달콤님들 생각하면 흐뭇하기도 하고 막 되게 자랑스럽기도 하고 어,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있는 것 같아. 우리 삼 번 달콤이는 내가 봤을 때 정말 나한테 정말 흡족감을 주는 사람이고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사람이야. 우리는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본인이 스스로 굉장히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본인이 어, 선택한 사람이니까 너는 굉장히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고 나 정말 어디에 내놔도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네, 굉장히 아끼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마음 가진 사람의 행동, 달콤님들한테 어떻게 행동할지 그 다음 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쇼타로라서 좀 조그마한 카드를 제가 들고 왔는데요. 볼게요. 음, 이게 나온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똑같은 <gasps> 어, 두 컵, 또 두 컵 나왔다. 그쵸? 음, 아, 네. 이거 이렇게, 네. 음. 되게, 음, 진짜 작품들도 많이 좋아하네요. 이 사람은 마음을 가감없이 표현을 하시네요. 사랑해, 좋아해, 너랑 함께라면은 어, 나는 정말 행복한 미래를 그려갈 수 있을 것 같고 우리는 순수한 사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마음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빠른 에너지와 느린 에너지가 같이 나왔어요. 저는 이렇게 나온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속도 조절이라고 해야 될까요? 속도 조절을 어, 잘 해나가실 것 같거든요. 어, 서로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워줄 수 있는 인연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여기서도 보이는 것 같거든요. 두 분이 성향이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잘 맞춰가려고 노력을 하고요. 어, 합을 잘 이뤄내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빠른 에너지, 느린 에너지 이런 부분들도 이런 부분도 잘 조율을 해서 속도를 잘 맞춰가실 것 같거든요. 빠르게 또 추진할 때는 빠르게 추진을 하고 좀 기다려줘야 될 때는 좀 기다려주면서 그렇게 달콤님들과 아름답고 예쁜 사랑을 해 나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 기다려주고 어, 진짜 아이처럼 순수하게 사랑해줄 것 같아요. 막 애칭도 막, 어, 애기야 막 이러면서 되게 이뻐해주는, 정말 딸처럼 생각하고 아들처럼 생각하고 막 이러면서 되게 아껴주는 그런, 음, 사랑으로 가실 것 같습니다. 네, 삼 번 달콤님들이 앞에 뽑으신 분들에 비해서 좀 시원시원하게 이 상대방이, 어, 사랑을 표현해주고 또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달콤님들도 사랑 받으시는 것만큼 많이 표현해주시고 두 분이서 예쁜 사랑을 만들어 가시면 되지 않을까. 오늘은 쇼타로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짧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따뜻한 댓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달콤 빠이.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우리 사 번 뽑아주신 분들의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람의 현재 마음, 음, 그 상대방 생각하시면서 리딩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달콤님들 향해 가지고 있는 현재 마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이 상대방은 좀 마음이 혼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혼란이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 달콤님들한테 일단 두 분이서 명확한 관계는 아닌 것 같아요. 사귀거나 뭐 이런 관계는 아니신 것 같고요. 좀 약간 애매한 관계, 애매모호한 관계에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애매한 관계를 좀 끝내고 싶은데 그게 좀 잘 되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은 좀 우정을 빙자한, 동료를 빙자한 그런 관계로 지내고 있지만 사실 그 속마음에는 되게 뜨겁게 흘러넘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달콤님들과 시작하고 싶고, 달콤님들과 만나고 싶고, 사귀고 싶고, 음, 사랑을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이제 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표현했을 때 거절당할까봐 두려운 마음도 있고, 어, 달콤님들 마음을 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애매하고 아리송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했다가 본인이 이제 가차없이 이렇게 잘라내지거나 뭐 이렇게 차이거나 그렇게 될까봐 그 부분이 너무 걱정이 되는 마음도 있는데, 그래서 음, 여러모로 이렇게 친구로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지금도 충분히 즐겁긴 해요. 즐겁고 좋긴 하지만 여기에서 마음이 그쵸 채워질 리가 없겠죠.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렇잖아요. 더 욕심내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계속 들어와서 어, 자신도 그 마음 때문에 좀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정으로 지내는 게 좋기는 한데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 그런 욕심이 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음, 자신의 마음에 혼란함이 있고 좀 마음이 이중적인 부분도 좀 존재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달콤님들을 좀 좋아하는 마음인 건 맞고 어, 함께 하고 싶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고 싶어요. 음. 그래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 네. 그럼 이 상대방의 어, 그 다음 행동은 어떻게 갈지 한번 그 다음 카드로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쇼타로라 네, 조금 짧은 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개 같이 나와서요. 같이 볼게요. 하나만 더 뽑겠습니다. 음, 음, 네. 이분 이제 소심하네요, 생각보다. 음, 되게 잃고 싶지 않은가 봐요, 진짜 우리 달콤님들을. 고백했다가 차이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의 수준 정도가 아니라 지금 혼자서 동굴 속으로 기어들어가 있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고민하고 갈등하고 혼자 생각하고 겉으로는 표현 안 하는데 집에 가서는 하루 종일 이불 덮어씌고 그런 생각만 할 수도 있어요. 달콤님들과의 관계에 대한 부분. 달콤님한테 일희일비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음, 그런 사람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음, 근데 어쨌든 좀 이 상대방 표현을 하지를 못하고요. 그러니까 되게 좀 이중적으로 어, 할 것 같아요. 행동을 여러분한테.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많은 부분 도움을 주지만 자신의 마음 철저히 이렇게 비밀로 붙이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달콤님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은 되게 많이 제공을 할 거예요. 이 사람이 친구로서 옆에 있으면서 많이 부족하지 않도록 많이 도움을 주는 걸로 그렇게 나오고요. 그렇게 나오는데 결국에는 본인이 상처를 받아요. 상처받고 마음이 이제 아픈 거죠. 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이렇게 자기 혼자서 죽음을 맞이할지언정 표현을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달콤님들께서 이 상대방에게 마음이 있다면 먼저 좀 지그시 표현을 해주시거나 힌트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나는 그게 싫어요. 나는 무조건 친구로만 지내고 싶고 동료로 지내는 게 좋아요 라고 한다면 그냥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이런 마음이 보이더라도 그냥 좀 모른 척하고 애써 좋은 동료로서 친구로서 이제 대해줘야 그래도 이 사람도 좀 자신의 처지를 깨닫고 좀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고 다시 새롭게 다른 방향으로 잡을 수도 있는 거니까 어, 희망 고문보다는 그럴 때는 조금 음, 선을 좀 그어주거나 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게 아니고 마음에 들고 나도 마음에 있어요 라고 하면은 조금 적극적으로 달콤님들께서 먼저 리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 사 번을 뽑아주신 달콤님들 리딩, 오늘은 쇼타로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리 짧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따뜻한 댓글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번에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달콤 바이.